안녕하세요 여러분. 저기 저 별나라에서 지구로 온 이공계아재입니다. 여러분의 운과 제 운빨과 통계가 만나는 이곳, 운수 대통랜드에 오신 거를 환영을 합니다. 이번 회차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지금 이번에 낙첨됐다고들 연락이 오고 계십니다. 죄송합니다. 이번 회차 아주 깔끔하게 폭망을 했습니다. 죄송하고요. 저기 판관포청천에 나오는 개작도 한번 제가 얘기 드렸었죠. 그 개작도 하고, <laughs> 단두대가 지금 눈앞에 아른거리는데 저를 믿고 응원해 주시는 모든 분께 송구하고 죄송하게 됐습니다. 사실 저도 조금은 불안불안했어요, 그동안. 솔직히 사실 한 975회 이후로 계속해서 한 2, 3회 빼고요, 5등 4등이 거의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저도 언제고 한번 다 꽉 나지 않을까 불안은 했었는데 이번에 그렇게 돼버렸어요. 모든 분께 다시 한번 <laughs> 송구하고 죄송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포기는 안 하죠. 바람이 불지 않는다고 계속해서 가만히 있을 제가 아니죠. 통계라는 노를 계속 쳤습니다. 절대 이 밥그릇 놓지 않고 <laughs> 계속 진행할 겁니다. <laughs> 이번에 미친 구간을 보시면은 제가 한번 갈아엎었는데, 망했어요. 폭망했어요. 하지만 29번 하나밖에 안 맞았어요. 하지만 이번에 이제 거진 최초로 살짝 공개를 해 드리는 건데, 제가 이제 번호를 추려내는 방식 중에 하나를 보고 계세요. 그래서 위에가 이제 제가 뽑아 놓는 확률 첫 번째고, 그 밑에가 이제 제가 예상 어느 정도 해서 뽑아 놓는 어느 구간대에서의 <clears throat> 예상치를 뽑아 놓는 거예요. 여기를 가만 보시면은 17, 18, 21, 27, 29, 33. 이게 이번에 당첨 번호죠. 이 당첨 번호에 해당하는 이 숫자들의 순위를 보면은 7위, 12, 12, 11위, 9, 9위, 6위, 9위, <clears throat> 약간은 하위권이라고 봐야 돼요. 제가 이번에 뽑아놓은 구간에서는요. 그런데 밑에 이제 제가 조금 약간 폭넓게 잡는 예상폭이 또 하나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 모든 번호에 대해서 변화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보시면은 17은 5위, 유일하게 18만, 10이고요. 나머지는 5위, 6위, 4위, 5위, 7위에 머물고 있어요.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은 일단은 상당히 확률이 높은 순위에서는 이 빨간색 부분을 보시면은 순위들이 약간 불규칙해요. 근데 전체 대역폭에서 보시면은 어느 정도 약간은 제가 평균치를 뽑아 보면은 약간은 상위권이라고 봐야 돼요. 자, 어느 정도 얘네들의 움직임을 자, 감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감지를 했고, 그렇다라고 해서 뭐 계속해서 등수화 된다라고 저도 얘기는 못 하겠죠. 하지만 이 움직임을 이제 계속해서 이번에 갈아엎은 내용을 기준으로 이 변화율을 갖다가 계속해서 기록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바뀌는 패턴을 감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자, 그렇게 예상을 아주 조심스럽게 하고요. 그렇다라고 해서 여러분한테 1등을 할 수 있습니다라고 희망을 드리는 건 아닌데, 저는 어디까지나 이제 통계로 해서 이렇게 아주 조심스럽게 이렇게 변화율을 계속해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얘기를 드리는 거니까, 자, 오해는 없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비밀 영업 구간도 여기 위에 보면 보실 수가 있는데, <clears throat> 이 비밀 영업 구간하고 미친 구간하고 사실 이번에 들러 엎으면서 한편으로는 조금 통합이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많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또 새롭게 지금 구상하는 방식도 있고 해서 이거를 다 결합을 시키게 되면은 지금 요즘에 제가 야간 작업을 하고 있어 가지고 조금 피곤하긴 한데, 그래도 할 수 있으면은 이번 주 내로 다시 계산을 해서 이제 990회죠. 990회도 이제 번호를 보내드릴 거고, 만약에 이 새 방식하고 엎은 방식하고 미친 구간하고 결합하는 방식, 그리고 새롭게 제가 지금 구상하는 방식하고 엎어가지고 내놓을 수 있으면은 최대한 빨리 서둘러는 보겠습니다. 하지만 잘못하면 다다음 주가 될 수도 있어요. 다다음 주가 되게 되면은 제가 제 커뮤니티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인터넷에서 커뮤니티라고 있죠. 여기를 제 채널에서 클릭을 하시면은 밑에다가 제가 공지를 하고 내용을 올리니까 여기를 자주 봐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안 보고 저한테 조합 안 보내주시냐 <laughs> 하시면은 일단은 제가 <laughs> 죄송합니다. 꼭 좀 봐주세요. <laughs> 그리고 역시 항상 드리던 얘기, 계산이 끝나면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제가 항상 이제 제 일정사항의 문제나 어떤 이제 못 보내게 됐을 때 여기다가 올릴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제 연락처나 카톡 주소, 그리고 이제 조합 발송해드리는 방법, 아니 조합 발송해드리는 연락처가 여기에 올라가니까, 그리고 제 동영상 하단에도 역시 더보기라는 부분이 있어요. 더보기라는 부분을 클릭을 하면은 이 밑에 그동안에 제가 이제 당첨에 나왔던 실적하고 그대로 있고요. 옆에 메일 주소 있고 밑에 그리고 제 카톡 아이디하고 연락처 있습니다. 자, 전화는 가급적이면은 죄송해요, 사절이에요. 왠지 아시겠죠? <laughs> 그리고 항상 이제 제가 이 번호 조합하는 과정은 아이고, 저의 이제 영업 비밀 구간하고 미친 구간하고 항상 이제 이 조합을 쪼개서 자 보내드리고, 쪼갠 다음에 이걸 섞어서 보내드리고 있죠. 항상 드리는 얘기죠. 이게 제가 이제 당첨자를 만들기 위한 전략이고, 그리고 이 영업비밀 구간은 결론만 얘기 드리면은 일단은 화면에 나와 있지만 많이 사는 전략법을 약간 변형을 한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해서 많이 사는 전략을 갖다가 여러분한테 쪼개서 보내드리는 거죠. 자, 이 작업 쉽지는 않아요. 그리고 어느 분이 당첨이 될지도 저도 모르는 거고요, 사실상. 나도 <laughs> 내가 언제 될지 안 될지 저도 모르는 거예요. 뭐 시어머니도 모르고 <laughs> 며느리도 모르는 거예요, 이거는. 정말로 이번에는 진짜 저도 죄송하고요. 송구합니다. 자, 반면에 지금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데 그래도 저를 믿어주시고 카톡에 지금 나오는 내용들 보면은 이제 결과가 좋지 않아도 아재님 믿고 매일 도전하겠습니다 해주시는 분, 그리고 뭐 소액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후원해 주시는 분들께는 정말 제가 얼마 전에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은 금액보다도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입금을 해주시는 자체가 제가 보기에는 참 너무 죄송스럽고 그 자체가 너무 솔직하게 고맙습니다. 반면에 이제 저도 유튜브를 시작을 할 때는 잘은 몰랐는데 이제 저도 하면서 깨달은 게 많이 이제 힘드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후원을 안 해주시는 게 좋고요. 후원을 안 하셔도 그대로 계속 보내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생각외로 이제 보이스피싱에 당하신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뭐 후원 유무를 떠나서 모든 분께서 항상 잘 되기를 바라고, 로또가 아니더라도 항상 그리고 몇 번 드리는 얘기지만 하시는 사업, 하시는 일 모든 게 진짜 잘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렇게 카톡 내용 잠깐 봤는데 그래도 이렇게 이제 <clears throat> 꽝이라도 응원을 해주시고, 그리고 댓글에도 보니까 또 응원의 글 남겨주시고, 제가 그 일일이 답변을 못해서 그러지 정말 감사드려야죠. 진짜 저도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이런 말 한마디, 이런 댓글 한마디가 얼마만큼 이 감정의 변화를 줄 수 있는지 새삼 깨닫고, 요즘에 제가 <laughs> 조금 안 좋은 사태도 있고 했는데 여하간에 이 말 한마디가 얼마만큼 사람의 감정을 좌지우지 하는지 새삼 깨닫고 있어요. 이번에 폭망을 했지만 그래도 자숙을 하면서 제 전략을 되짚어 보면서 정말 다시 한번 모든 분한테 감사드리고, 자, 다시 한번 <laughs> 밥그릇 부여잡고 정신일도 하사불성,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반드시 해낼 수 있다 라는 정신으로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